청년 시기는 전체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육체적, 정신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시기입니다. 삶에 대한 가치관이 형성되고 인생의 기반과 토대를 구축해 나가는 중요한 시기인데요. 안희정 지사가 지난 6일 아르바이트 대학생들과 간담회를 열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지난달 9일부터 각 실과에서 행정보조 업무를 수행해온 아르바이트 대학생 45명이 참가한 가운데 격의 없는 대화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
과외를 몇 개씩 해야 되는 학생들이 와서는 국물에 걸린 하나가 어디 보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.
지역 인재 육성에 대한 대학생의 질문에 안희정 지사는 충남인재육성재단과 대학에서 더 많은 장학금 지원 혜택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.
저는 그런 사회적인 어떤 불의에서 여러 가지
취업난으로 힘들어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. 어떤 청년 정책을 세우실 건가요?
이 취업난 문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그 중소기업의 또 재하청 중소기업으로 이어지는 이 일자리의 양극화를 푸는 경제민주주의 조치들이 필요합니다. 그렇게 해서 각 현재 있는 일자리가 골고루 우리가 가고 싶은 일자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첫 번째로 좀 필요합니다.
충청남도는 방학 기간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통해 대학생들에게 도정 참여 및 사회생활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